자, 여기는 하나구장입니다. 하나구장. 그 구장이, 어, 여름이 많이 더워서 체향을 올리니까, 어, 어, 맨바닥에서 운동할 수 있고 아주 좋네요. 보니까. 체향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체향이 있죠. 네. 체향이 지금 이게 햇빛 따라 옮길 수도 있어, 옮길 수도 있어. 예, 이게, 이게 그냥 운동이 되는, 이 체향이 아니고, 어, 이쪽에서, 어, 저쪽으로 줄을 당기면은 저쪽에 풀어주고 당기면은 좀 옮겨집니다. 아주 좋네요. 지금 아주 시원한 데서 운동할 수가 있겠네요. 이쪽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어, 저쪽에서 지금 이렇게 찍으니까, 어, 여기서 아주 길어요. 여기서 전부가 그늘이 집니다. 예, 전부가.
야, 벤치마킹 하라 그러는데.
어, 이렇게 체향막을 해서 줄로 당기고 옮기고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 자, 여기도 참고하세요. 어, 여기는, 어, 원래 장소도 하는 자리 맞죠? 그리고 식사, 점심 식사도 만들어서 먹는 그 식사 같아요, 식사. 이형, 이형 소개할 바에 다 채워야지. 여기는, 여기는 저, 와, 여기는 정수기, 정수기도 있고, 막사 안에 냉장고 한 개, 두 개, 세 개, 전자레인지, 밥솥, 그리고 여기가, 어, 호프, 맥주 호프, 생맥주 호프도 있네요. 호프. 자, 밑에도 두 개가 있죠. 두 개. 그 다음에 또 이 사물함, 족구가 놓을 수 있는 사물함. 여기 지금 막사 아니죠? 어, 여기가 사물함. 트로피가 보이고, 그 다음에 앉을 수 있는 의자들. 이제 생수가 많이 필요하면 생수도 많이 사놨어요. 또 여기 또 부식, 점심 식사 하기 위해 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 또, 또 냉장고 한 대 또 있네요. 냉장고가 총 네 대.